안녕하세요, 이안카 정의중입니다. 어, 이번에 제가 지금 촬영할 동영상은 다마스 이 열 시트를 접었을 때 오 인승 다마스가 얼마큼 적재 공간이 나오는지 한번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만들고 있고요. 그 많은 분들이 투밴 차량이랑 오밴 차량이랑 좀 많이 차이 나시는 줄 아는데, 투밴이랑 오밴은 그냥 말 그대로 격벽이 있냐 없냐 차이거든요. 시트 뒤에 뭐 접으면 똑같으니까. 그래서 일단은 지금 여기 준비해 놓은 요 차량 같은 경우에 지금 시트를 접어 놨거든요. 한번 보여드릴게요, 내부를. 일단 운전석을 보시면요, 투밴 차량이랑 다르게 격벽이 없습니다. 격벽이 없다는 얘기는 이 시트 레일을 뒤로 더 밀 수가 있다는 거고, 등받이도 뒤로 더 이렇게 제낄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아무래도 운전석 공간도 더 많이 확보가 될 수 있고요. 뭐 경우에 따라서는 앞으로 당겨서 더 짐도 많이 실을 수 있겠죠. 그리고 이제 중문을 열어보시면 시트가 이렇게 접어져요. 옆에서 딱 봤을 때 저기 밑에 지금 요쪽 여기 있잖아요. 여기 홈이 있어서 일로 이렇게 시트가 딱 접히거든요. 이렇게 이렇게 접어놓은 모습이고요. 이렇게 보시면 뒤쪽에 격벽이 없기 때문에 조수석 의자까지 접으시면 더 긴 물건도 실을 수 있어요, 밴보다. 이거는 이렇게 보시면은 얼마나 넓은지 모르니까 <clears throat> 트렁크를 한번 열어볼게요. 이렇게 보시면 감이 오시나요? 얼마큼 넓어지는지. 이렇게 봐야 좀 넓어 보이죠? 이렇게 넓, 높게 되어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뒷공간이 얼마나 나오는지 보여드리려고 한번 동영상을 찍어 봤고요. 요거는 이제 제가 잘 편집해서 한번 올려드릴게요.